예, 조명 꺼줘도 돼요.
제가 여기 끄면 안 되는데.
이게 4분의 1이라 그랬죠?
네.
저쪽에 4분의 1이라는 거예요?
아, 네. 그 정도 알았는데 지금 거의 50% 가까이 해놨네. 뭐, 아까. 이게 저보다 밝지 않게.
조금 내야 된대요.
어떻게 보면, 그래. 한 30이나, 40이나 30 정도.
아까 한 40 정도 하셨더라고.
별로 어두운 빛이 없는데?
아까 키라이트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서 찍으라고 그랬잖아요.
네.
여기서 이 뒤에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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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림자 생기지 않게 저 그림자를 찾아야 돼.
잠깐만, 조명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위에서 이거 켜서 그렇구나.
아, 저게 지금 99거든요? 제일 밝은 건데?
저 뒤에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제 호리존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뒤 배경을. 뒤 배경에 그 색을 줘서 파란색도 줄 수 있고 빨간색도 줄 수 있고 배경을 이제 아침으로 만드느냐 저녁으로
일단 카메라 뭐, 또 하는 것 같은데?
이따가 여기서요?
만드느냐 이런 것도 가능해요.
저요? 아니면 여기서?
이거 다 가져갔다가
예, 아니, 오늘부터 한대요. 그 카메라 가는데 여기서 장비 여기서 다 대여해줘요, 여기서. 그러니까 그냥 몸만 오시면 돼요.
하는 거야?
근데 저는 그냥 빛이 길어지더라고요.
하는 거야? 아, 이거, 나랑 촬영하고
아, 땀 많으세요?
땀나요.
하셔도요?
자,
그냥 하는가 보다.
완전 보세요.
아니, 저는
아, 저요?
네.
약간 체격이 안 돼서 안 하는 게 나아요.
이렇게 말하시고 앉아봐야지.
하니까요,
이 키라이트 때문에 그래. 이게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나이 아까워 힘들어.
응?
얘가 저기 다 가지고 한번 앉아보세요.
아니, 숫자야, 나이는.
아니에요. 나이 숫자니까 아니에요.
지금, 지금 몇이야?
살아보니까 저요? 50, 저 호적 나이는 55년,
25.
실제는 54년이요.
우리가 같은 세대다.
응?
빨리 한잔 앉으세요.
나랑 같은 세대.
안 할래. 나 마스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아니, 아니.
<laughs> 마스크를 써야 돼.
예, 예. 화장했어요.
나 화장도 안 했는데.
아, 이거 안 했는데, 예,
예뻐요.
아니요,
젊은 최고 예뻐.
그래도 막 빛이 나는데 막 얼굴이 막 번쩍번쩍.
아니, 얼굴이 반짝반짝해.
<laughs> 니스치에 나와 완전히 광이
그러니까.
아니, 얼굴
나는데.
아니, 화장.
반짝반짝해. 그러니까 젊어서 그러나 봐요.
옆으로 앉아야지.
그럼, 그, 확실히 얼굴이 화색은
옆으로 앉아야지.
아, 젊음이 좋다.
좋긴요.
도자기 피부인데요.
예?
도자기 피부.
아니, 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야 돼. 그러면 이제 자연스러워져.
영상 올리지 마세요.
지금.
아, 영상 올리기 싫어요.
네. <laughs>
영상 올리지 마세요.
한 번만 찍을게요. 저는 오래 안 찍어요. 그럼 감독님, 저희가 지금 이거 찍는 게 이 조명 때문에 그 빛을 보려고 찍는
네. 그렇죠.
그렇지, 빛을 보려고.
거잖아요.
자, 조명을 내가 다 꺼볼게요.
이거는 잠시만요. 잠시만.
어머, 언니 왜 그러세요? <laughs>
너무 가까이 가면 두려워.
클로즈업.
근데 아까 여기 선생님은 이 포즈가 그래 한번 해보자 이런 어떤 그 이렇게 당당한 그런 표정이셨어요.
네, 잠깐 꺼볼게요.
이 조명은 전 잘 모르겠고.
있었어요? 목사 우리 또 이거 카메라 이거 들이대면 쫄아가지고 표정이 막.
네? 나 근데 이게 더 이쁘다.
아니, 잘난 모습들 찍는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지금 찍은 거는 실루엣으로 보이죠?
어우, 이게 더 빛이 나네.
네. 이렇게 거의.
아니 선생님 지금 이 얼굴 이렇게 찍은 게 더 예뻐요 나는.
아, 얘 지금
맞아.
그렇죠?
빛이 없고
아니, 이거 지금
네.
조금 너무 가까이 클로즈업 하지 말고 이렇게 적당한 거리 두고 하니까.
자동으로 지금 돼서 그래. 이게 조금 보여야 돼.
아니 지금 저는 이 상태로 찍으니까 더 이쁜데요?
응.
수동 더보기로 가보세요.
조명 때문에 찍는 거잖아요, 우리가.
더보기에서 프로 동영상.
지금 찍는 목적이.
네.
아,
조명 때문에.
자, 더보기로 가서
어디부터? 더보기.
프로 동영상 어디 있어요? 여기 카메라 이렇게 돼 있어요.
동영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네네.
빛이 조준점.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빛의 양, 그러니까 뒤에가 더 환하고 여기 이제 빛이 없잖아. 그래서 얼굴이 까맣게 나와야 돼요.
감독님, 더보기 가서 야간을 눌러서 찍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
이건 올려도
프로 동영상.
일단 그냥.
울지 마.
아무것도 안 나와요.
이거는 이게 없나 봐요.
<laughs> 얼굴에 꽃 처리해주고.
핸드폰이 그래서.
네.
없죠?
아, 여기 프로.
아, 이거요?
선생님, 프로 동영상은 언제 필요로 해요?
새까맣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언제 써요?
이거는 이거를 왜 찍지?
그 조명이 제대로 안 돼 있을 때
난 이런 거지.
네.
내가 약한 조명 가지고도 이렇게 노출을 이제 맞출 수가 있어야
얼굴 찍으라는 얘기인데.
얼굴이 안 나오잖아요.
돼요. 올렸다 내렸다
어머.
그러니까 어둡게.
하면서 셔터 스피드라든가 EV로 이렇게
예. 형체만.
선생님, 그럼
아, 그래도 좀 뭔가 보여야
ISO,
요 하얀 선이
찍죠.
얘는
뭐, 아,
그런 거 찍는 거래요.
수평이 안 맞았다는 거예요.
수평선.
그쵸?
안 맞은 거예요.
아, 수평을 이렇게 맞춰서.
이게 수평이, 예, 맞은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내가 우리 애기 아빠 무대 위에 올라가지도 않는데.
아, 모르겠어요. 이제 끝. <laughs>
<laughs>
아, 찍지 마세요.
이건 셔터 스피드고 이거 화이트 밸런스고 여기 지금 3200이니까
오, 조명이 없이도 이렇게 들어오구나.
음.
환하게.
아까는 누랬었잖아요.
오케이.
예, 예.
예, 3200, 이 온도가 지금 3200에 맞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요건 됐고 이제 ISO를 높여주면 조명 없이
어, 어.
조명이 없이.
촬영해주는 거예요. ISO를 높여주면.
어,
그렇게도 해보세요. ISO.
음,
조명 다 끄고.
ISO?
예, ISO.
ISO로?
예, ISO 눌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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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SO가 높을수록 환하게 되는 거고 내릴수록 어두워지는 거예요. 얘는 50이 다 됐는데도 왜 약간 너무 올라가나? 잠깐만요.
핸드폰을 차에다 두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이거,
선생님.
아니, 짐 챙기느라고 안 가졌어.
ISO.
찍히시니까 안 갖고 오신 건 아니죠?
이에 따라서
이거는 되죠?
음, 음,
느낌이 다른 그런 거를 촬영할 수 있어요.
음,
ISO요?
어디?
버섯, 여기는 버섯 좀 드셔.
예, 버섯.
버섯 드시면 이게 면역력도 가고, 이거 마스크 벗어도 돼.
아, 그래요.
카메라에다 놓고,
네.
이건 지금 감기 때문에 쓴 거예요.
카메라 아니 사진으로요?
아니, 더보기 가서
아니, 감기에도 이런 게 이제 면역력 식품 우리가 좀 꾸준하게 많이 드시면 그래도 거는 이건 차도
네. 거기에서
프로 눌러서
버섯차를 드시고 밥에도 이렇게 썰어서 넣어서 먹기도 하고 찌개 뭐 고기 먹을 때도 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화면을 보세요.
버섯을 다 녹아.
그게 이제
이제 ISO가 지금 80으로 돼
음,
아무데나 넣어도 되니까
있잖아요. ISO
네.
면역력 강화식품이 많긴 하지 다른 것도.
터치해서 올려주면은 얘가
그런데
음,
밝아지는 거고 내려주면 어두워지는데 지금 얘가 지금 50에는 좀 맞춰진 것 같아요.
버섯은 특히 이제 맛도 있고 먹을만하니까 표고버섯도 괜찮은데 참송이버섯 같은 진짜 생으로 드셔도 맛있어.
EV의 환해고 어둡잖아요.
참송이버섯은 그냥 버섯 이렇게 참기름에
그러니까
어,
찍어 먹는
조명이 없을
그렇지, 그렇지.
거 아니에요?
때
예.
음,
요거 가지고
드셔봤구나.
예, 그거
예.
좀 자기가 나름대로,
알죠. 아니, 어디 갔더니 그거를
아, 조절해서.
네, 그리고 저기 3200으로 돼 있잖아요.
소금 옆에다 놓고 팔더라고.
네.
예.
이렇게 찢어갖고 참기름 찍어서 먹게 하던데.
얘가 아까 5500하고 3200은 완전히 다르다고 그랬죠.
예.
여기는 3200이기 때문에 얘가
아, 그래서 맛있다는 걸 알았어.
예.
지금 흰색이 거의 흰색 같이 보이고, 얘를 5500으로 놓으면 뻘겋게 보여요.
근데 이렇게 구워 드시면은 훨씬 근데 이제 일반 버섯은 이제 버섯이
어, 어머, 어머,
얘는 이제 퍼렇게 보이고,
매우니까 이렇게
음,
근데 거기다가
약해지 이렇게.
어, 어머, 이거 아니,
참기름하고 소금만 넣었어요. 그러니까 맛있더라고요.
카페 같은 형태예요.
어,
네, 화이트
고기도 같이 구우면
알겠다.
밸런스를 내가
아,
고기도 식감이 돼가지고
화이트
어,
이게 안 써.
밸런스, ISO 이런 거를
이거 처음 봤네.
고기를 썰어서 드시면 하면은
조절해서 내가 느낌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음. 아, 사진에서는 이거를
다시 조명이 켜. 아니,
지금 뭐
봤어요.
사진만 아니에요. 동영상도.
오, 저 사진에서만 이거 봤는데,
동영상.
아, 그래요?
동영상에서 이거를 봐요.
음,
이거 찍는 거 선생님 저 뭐야?
조명이 없을 때, 조명이 없을 때 이제 그걸 간다 그런 거예요.
아까 뭘로 하라고 그랬지?
사진의 경우에는 여기 프로 있잖아요.
예, 잡아서
음.
여기에서 뭐 이거 하는 거
더보기라는 거
뭐,
네, 네.
눌러가지고,
봤는데
어,
더보기 눌렀잖아요.
동영상에서는 지금 처음 봤어.
더보기에서
뭐?
프로 동영상.
프로.
네, 프로 동영상에서, 예, ISO 이걸 눌러서, 네, 저기로 맞추는 거예요.
프로 동영상?
이렇게 빛을 이렇게. 예, 프로 동영상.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동영상이 좀 프로다. 수준이 높은.
아니, 내가 이제 임의로 내 생각대로 조절해서 쓸 수 있다.
아, 네, 생각대로.
네, 네, 내 생각을 스마트폰에다가,
아,
의존하지 않고, 내
네, 자동이 아니라 내가, 아, 여기가
네, 네.
수동으로.
좀 어둡다.
어둡다.
어두우면 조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조명이 없어.
응.
그럼 뭐를 올려줘야 돼요?
밝게.
밝게.
네, 뭐를 올려줘야 돼요?
여기 밝게.
화이트 밸런스?
ISO나 셔터 스피드를 올려줘야지 되잖아요.
있어?
ISO나.
아,
어두운데 조명이 없어. 그러면 ISO를 올려주죠. 얘가 자동으로 놓으면 어떻게 되냐, 얘가 자동으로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ISO를 그냥 올려주잖아요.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자글자글한 노이즈가 생겨요. 어두운 데서 촬영했을 때.
아, 네.
어두운 데서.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찍으면 안 되잖아. 자글자글은 나는 필요 없어. 난 그래도 어느 정도는 부드럽게 나와야 되는데 자글자글하게 나온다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수동으로 놓고 ISO가 올라가지 못하게 ISO를 내려주고 다른 거로 이제 또 조절해 주는 거죠.
음.
DSLR 같은 경우는 이제 셔터 스피드라든가 뭐 이런 걸로 가지고 이제 조절을 해주거든요.
제가 선생님한테 배우고 어저께
네.
오.
산정수 가서요. 제가 이렇게 찍었어요. 선생님한테 배운 게 특별한 건 없는데 그 말씀하신 걸 다 종합을 했어요. 그래갖고 얘네
물과 산과 석양을 같이.
이렇게 찍었어요. 감독님. 괜찮아요?
예, 지금 잘 찍었는데 나무가 너무 많이 나왔어.
예.
어느 정도만 나와야 되는데, 네.
아, 아, 그래요? 아,
요런 같은 경우는 물도 좀 나오고 이게 좀 살짝만 걸치게, 네, 요런 좋네.
예. 예. 아, 예. 살짝만 이렇게 걸치게. 아, 그럼 제가 감독님이 하는 거를 종합으로 머릿속에 놓고 이렇게 한번 몇 가지 찍어봤어요. 그러니까 배운 거랑 안 배운 거랑 이렇게 다르네요.
아.
아,
그죠? 배운 걸 써먹어야지. 배운 걸 안 써먹고.
그래서 이쪽에 나뭇가지가 이렇게 보이면 얼른 찍는 거예요. 나뭇가지가 이쪽에 산에 달력같이 보인다.
자, 이제 조명 어느 정도 여기서 또 본인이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어때 이렇게 찍어봤어요.
저 위에 배경이 이제 저기 호리존이 이제 호리존 배경이 뒤에 배경에 빛의 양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아, 살짝 입체가 살짝 걸치게 찍으면 그림이 많이 나오고 마지막 입체가 생겨요.
얘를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해보면, 아, 난 여기가 낫겠다 하면 여기다 놓고 촬영하면 되는 거고, 아, 흰색은 좀 빼고 흰색을 좀 넣고 싶다 그러면 얘를 빼면 되겠죠.
블로그 시작이 블로그 유명하더라고요. 이제는 여기 좋아요
저 블로그
분위기 있는
누르고.
못해요.
정도 배경을 만들 때 우리가 뒤에다가 뭐 빨간색을 칠하고 막 파란색을 칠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색만 가지고, 호리존 색만 가지고,
아니 그냥 자기 블로그 들어갔을 때 들어가면서 나도 얼마 안 했잖아요. 근데 이걸 하니까 그 거시사를
그것만 억지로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밤 아니죠.
거시사 하니까 사람들이 다 블로그 하면은 그게 광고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죠?
사장님, 별로 사진도 없고 그러니까 가서 다시 좀 앉아주세요.
네. 또 아니라고?
예.
아, 우리 색 좀 보려고.
그럼 사진기도 없잖아. 무대포도 안 갖고 왔으니까 무대포도 추리셔야지.
아까 이쪽으로 보라고 했다가
자, 근데 이 호리존 배경에서는 얼굴에 빛이 하나도 안 단다고.
아, 네네.
그죠? 그러면 뭐예요? 저걸 켜야 되죠. 한번 켜보세요.
예. 네.
맨 밑에 우측이요. 맨 밑에 우측 조그만 거. 맨 밑에 우측이요.
네, 켰어요.
네. 그 다음에 우측, 좌측 다 켜보세요.
눈이 부신데.
아니, 그건 필 라이트 한번 켜보세요. 필 라이트. 네, 우측에 있는 거.
다른
필 라이트. 네. 필 라이트도 한번 켜보세요.
이거 지금 켜져 있는데요?
아, 켜져 있어요?
네. 또.
백라이트. 백라이트 한번.
백라이트는 괜찮아요.
네, 됐어요.
아, 저기 크로마키가 있는데.
네. 여기서
이쪽 영상 좀 빨간.
감독님들이 요리 와서 한번 이렇게 건드려 보세요. 건드려 보셔야 아, 호리존트 배경이 뭔지 알 수 있어요. 이 호리존트 배경에 주황 흰색 있잖아요. 이렇게 건드려 보세요.
여기서 컨트롤 되는 거야?
네. 등, 위에 등이 얘 가지고 이렇게 컨트롤해서.
아, 우회등이에요, 이거는.
네, 네. 얘 우리가 지금 세 개 킨 거는 전혀 건들 수 없는 거예요.
흰색을 건너켰다?
우리가 가서 해야 되는 거고, 얘는
그럼 흰색을 건너켰다가 보면
네, 붉은색을 빼고 주황을 빼고 흰색을 올리면 좀 창백한 걸 만들 때 되는지
하나도 안 챙겨.
얼굴 창백해지잖아요.
버섯을 많이 드셔서 그런가 봐.
나도 그 생각했어. 버섯이 욕.
아, 버섯을 많이 드셔서 얼굴이 안 창백해돼요.
여보세요. 네네. 아, 깜빡했네. 오늘 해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더우세요?
예.
아니, 제가 열이 나서 <laughs> 저기 앉았어.
한참 때 보니까 여기 다. <laughs>
이거 좋아. 아, 이거 좋아.